삼성 라이온즈가 마침내 겨울 스토브리그의 최대 화제 중 하나였던 불펜 보강에 종지부를 찍었다. 두산 베어스에서 FA를 선언하며 시장에 나왔던 홍건희, 33, 영입에 성공하며 내년 시즌 불펜 운용에 있어 결정적 퍼즐 조각을 맞춘 것이다. 이번 영입은 오승환의 은퇴로 인해 커다란 구멍이 생긴 삼성 불펜의 즉각적인 전력 상승을 가져다줄 카드로 평가된다. 구단 내부에서도 기대 이상, 최적의 보강이라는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이보다 완벽할 수는 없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대구 지역 야구 커뮤니티는 이미 밤새 축제 분위기다. 홍건희와 삼성의 연결고리는 지난 몇 주 동안 꾸준히 거론돼 왔지만 공식적으로는 언제나 만난 적 없다. 내부 FA가 우선이라는 삼성 이종열 단장의 말이 반복될 뿐이었다. 그러나 실제로는 기존 선수들과의 FA 협상을 마무리하면서 동시에 물밑 작업이 속도감 있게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다. 마침내 12일 오전 삼성 구단은 홍건희 선수와 다년 계약을 체결했다고 정격 발표했고 야구계 전체가 들썩였다. 세부 계약 조건은 양측 합의에 따라 비공개로 유지되고 있지만 복수의 구단 관계자들에 따르면 3년 또는 3 더하기 1년 구조의 다년 계약이 유력한 것으로 전해진다. 재정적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투수 본인이 원하는 안정성을 보장한 윈윈 구조라는 평가다. 삼성이 불펜 보강이 절실했던 이유는 명확하다. KBO 리그 최고의 마무리 중 한 명으로 군림했던 오승환, 42, 이 지난 시즌을 끝으로 은퇴하면서 팀의 마무리 구도가 크게 흔들렸다. 경험 많은 베테랑이 사라진 상황에서 삼성의 약점은 명확히 드러났고 시즌 후반 내내 불펜 운영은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가장 큰 고민거리였다. 그런 상황에서 FA 자격을 얻은 홍건희는 삼성 입장에서 더할 나위 없이 매력적인 선택이었다. 2024년에는 65경기, 평균 자책점 2.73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남기며 두산 불펜의 핵심으로 활약했고 위기 관리 능력과 멘탈, 경기 후반 집중력은 이미 리그 최고 수준으로 평가된다. 비록 2025 시즌 초반 팔꿈치 부상으로 기복을 보였지만 후반기 들어 회복세를 보이며 건강에 대한 우려도 상당 부분 덜어냈다. 특히 삼성 내부에서는 홍건희는 오승환의 뒤를 잇는 새로운 수호신이라는 평가가 빠르게 자리 잡고 있다. 빠른 패스트볼과 각도 큰 슬라이더, 경기 흐름을 읽는 능력은 기존 삼성 불펜과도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 구단 관계자는 마무리 셋업 모두 가능한 카드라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다. 홍건희는 입단 소감에서 삼성이 보여준 확신과 계획을 보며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다고 밝혔다. 그는 삼성 팬들의 열정은 선수들 사이에서도 유명하다. 그 응원 속에서 다시 최고의 투구를 보여드리고 싶다고 덧붙였다.
또한 오승환 선배가 쌓아온 전통과 기록을 가볍게 여길 생각은 없다. 존경하는 선배의 빈자리를 쉽게 메울 수는 없겠지만 제 방식대로 팀 승리에 기여하고 싶다며 책임감 있는 각오를 내비쳤다. 이번 영입으로 삼성의 불펜 운용은 더욱 안정감을 갖게 됐다. 김태훈, 최지광, 이승현 등 기존 셋업 자원들과의 조합이 안정되면서 탄탄한 중후반 운영이 가능해졌다. 홍건희의 합류로 가장 큰 이점은 경기 후반 변수가 대폭 줄어든다는 점이다. 과거 오승환이 마무리 자리에서 팀을 안정시키며 중심축을 제공했던 것처럼 홍건희 역시 그 역할을 상당 부분 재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삼성은 내부 FA였던 강민호, 김태훈, 강한울 등과의 재계약을 모두 마무리하며 스토브리그 전략을 깔끔하게 완성했다. 내부 FA 안정 후 외부 불펜 카드로 홍건희를 영입한 흐름은 가장 삼성다운 조용한 완성형 스토브리그라는 평가를 받는다. 홍건희 영입 발표 후 팬 커뮤니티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특히 대구 지역 SNS는 밤새 해시태그 샵사인 어서와 홍건희, 샵사인 라이온즈 수호신 등 관련 게시물로 가득 찼다. 많은 팬들은 오승환의 은퇴로 불안했던 마음이 이제야 채워졌다. 삼성의 미래가 밝아졌다고 환영했다. 일부 팬들은 과거 류지혁과의 트레이드로 이어지던 인연을 떠올리며 기묘한 운명이 또 이어졌다는 반응도 보였다. 홍건희가 트레이드를 통해 두산으로 갔고 다시 FA를 통해 삼성 유니폼을 입은 것에 대해 야구가 주는 드라마라는 의미이다. 두산 내부에서는 홍건희의 이적을 아쉬워하면서도 그의 도전을 존중하는 분위기다. 두산은 이미 이영하를 장기 계약으로 묶으며 젊은 불펜 구축 방향을 명확히 했고 홍건희의 선택에 대해 새로운 기회를 응원한다며 쿨하게 작별을 고했다. 삼성은 최근 몇 년간 재건과 전력 보강을 반복하며 우승권 복귀를 노려왔다. 올 시즌을 앞두고 불펜의 최대 약점이던 경기 후반 리스크를 해소함으로써 우승 경쟁에 한 걸음 더 다가섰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삼성 관계자는 홍건희 영입은 단순한 전력 강화가 아니라 팀의 체질 개선이자 우승을 위한 설계의 완성이라고 강조했다. 이번 영입은 홍건희 개인에게도 삼성 라이온즈에게도 중요한 순간이다. 홍건희는 다시금 자신이 리그 정상급 불펜 투수임을 증명할 무대를 얻게 됐고 삼성은 오승환 이후의 시대를 안정적으로 시작할 핵심 투수를 얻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다. 파란 유니폼을 입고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마운드에 오를 홍건희가 어떤 장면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가 과연 새로운 라이온즈 수호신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2026 시즌 삼성의 불펜을 둘러싼 기대는 어느 때보다 크다. 삼성 라이온즈가 홍건희 영입을 공식 발표하자 KBO 스토브리그의 흐름도 함께 달라졌다. 불펜 시장의 핵심 자원이었던 홍건희가 향한 목적지가 삼성으로 결정되면서 올겨울 FA 시장의 가장 큰 변수가 해소된 셈이다. 그러나 단순히 한 명의 투수가 이적하는 수준이 아니라 삼성이라는 구단이 내년을 바라보는 철학과 방향성을 반영한 선택이란 점에서 더욱 큰 의미가 있다. 야구 해설가들은 한 목소리로 삼성이 불펜을 바라보는 철학적 틀이 바뀌었다고 말한다. 지난 몇 시즌 동안 삼성은 젊은 투수들을 중심으로 리빌딩을 추진하며 육성 중심의 전략을 펼쳤다. 그러나 불펜, 특히 경기 후반 승부처는 경험의 축적과 멘탈적 안정감이 특히 중요하다. 이는 오승환 같은 베테랑이 오랜 기간 삼성의 버팀목으로 자리한 이유이기도 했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번 영입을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닌 경험의 재구축이라고 해석한다. 한 해설위원은 다음과 같이 평가했다. 홍건희는 단순히 잘 던지는 투수를 넘어 경기 후반의 분위기와 흐름을 바꾸는 힘을 가진 선수다. 즉, 불펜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투수다. 삼성은 그동안 선발진에 비해 불펜의 경험이 부족했는데 이번 영입으로 그 부분이 한 번에 해결되는 효과를 얻었다. 여기에 삼성의 포수진, 특히 베테랑 강민호와의 조합도 기대감을 높이는 요소다. 두산 시절에도 정교한 리드와 경기 운영에 익숙했던 홍건희는 리드 중심형 포수와 궁합이 좋은 스타일이다. 이는 삼성의 수비력 향상에도 시너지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홍건희의 피칭 스타일은 속구 구사 능력과 슬라이더 비중이 명확히 잡혀있다. 그의 패스트볼은 평균 147에서 150km 사이를 오가지만 위력은 단순한 구속에서 나오지 않는다. 상대 타자들은 그의 공이 타이밍 잡기 어려운 공, 끝에서 꺾이는 듯한 묵직함이 있다고 평가한다. 또한 주목할 점은 압박 상황에서의 멘탈이다. 2024 시즌 두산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홍건희가 7, 8, 9회를 오가며 다양한 역할을 소화한 점이 컸다. 위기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성향은 오승환의 이미지와도 닮아있어 팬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수호신이라는 별명이 붙었다. 삼성은 그간 선발진 중심의 팀 컬러가 강했다. 원태인, 뷰캐넌, 패배지 않는 토종 및 외국인 선발진들의 활약 덕에 경기 초반은 안정적이었지만 후반부에서 벌어지는 동점 역전 상황을 막아낼 스페셜리스트가 부족했다. 홍건희의 합류는 이런 구조적 문제를 해결한다. 불펜은 이제 막는 투수가 아니라 흐름을 바꾸는 투수 중심으로 재편되는 셈이다.
또한 삼성은 홍건희를 마무리로 기용할지 혹은 플래툰 형태의 하이 레버리지 옵션으로 활용할지 다양한 선택지를 확보하게 됐다. 삼성 관계자는 내부적으로 이렇게 평가했다고 전해진다. 홍건희는 마무리로도 8회 셋업으로도 승부처에서 6, 7회 긴급 투입하는 역할로도 모두 가능하다. 우리는 오승환 이후에 삼성 불펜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할 기회를 얻었다. 홍건희가 두산을 떠나기로 한 배경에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 2025 시즌 초반 팔꿈치 부상은 그의 시즌을 크게 흔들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 부상이 선수로 하여금 자신의 가치를 점검하는 계기가 됐다고 분석한다. 홍건희는 보장된 2년 계약을 포기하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FA 시장에 나왔다. 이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더 큰 무대에서 더 큰 책임을 맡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평가다. 삼성의 제안은 바로 그의 이러한 의지와 맞아떨어졌다. 삼성은 최근 몇 년간 안정적인 운영으로 팀을 재정비하는 방향에 집중해왔다. 그러나 올해는 분명 달랐다. 내부 FA와의 재계약을 빠르게 정리한 뒤 오승환 은퇴라는 변수로 생긴 큰 구멍을 외부 영입으로 보완했다. 구단 내부에서는 이번 스토브리그를 평가하며 이제 남은 목표는 단 하나, 우승뿐이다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온다. 홍건희가 합류하면서 삼성은 사실상 우승을 위한 시스템을 갖추게 됐다는 것이다. 팬들의 반응은 단순히 전력 보강에 대한 환호만이 아니다. 그들은 홍건희가 오면 경기 후반을 보는 재미가 달라질 것이라고 말한다. 지난 몇 시즌 동안 삼성 팬들이 가장 불안해했던 장면은 바로 8, 9회였다. 경기 후반마다 아슬아슬한 흐름이 반복되면서 팬들의 스트레스 지수가 높았다면 이제는 새로운 기대가 생겼다. 한 팬의 말이 이 분위기를 정확히 담아낸다. 오승환 은퇴 후 처음으로 믿고 맡길 수 있는 불펜 에이스가 생긴 느낌이에요. 이제 9회가 기다려집니다. 삼성의 우승 가능성에 대해 많은 전문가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선발진의 안정감, 야수진의 젊은 에너지, 그리고 이제는 완성된 불펜. 2026 시즌 삼성 운영 방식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다. 선발의 이닝 소화 플러스 불펜의 확실한 마무리. 끈끈한 수비 조직력 강화. 상황 대응 능력이 뛰어난 불펜 중심의 전략 야구. 이 구조는 최근 KBO 리그 우승팀들의 공통된 특징이기도 하다. 따라서 삼성은 이제 준우승 후보가 아닌 우승 후보로 평가받는 팀으로 올라섰다는 분석까지 나온다. 홍건희 영입은 단순한 스토브리그 뉴스가 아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 우승을 목표로 경쟁 전선에 돌아왔다는 상징적 선언이다.
이제 팬들은 기다리고 있다. 내년 봄, 파란 유니폼을 입은 홍건희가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 마운드에 올라 그 특유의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아내며 주먹을 불끈 쥐는 장면을. 그리고 그 순간 삼성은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음을 모두가 느끼게 될 것이다.